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세 번째 말씀을 전합니다. 같은 본문을 가지고 왜 세 번째 말씀을 전하게 될까? 그리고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다른 설교를 하려고 다 본문 제목까지 정해놓고 설교를 준비하다가 다시 이미 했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게 돼서 또 한 번 말씀을 전하게 된 이유가 뭘까? 아마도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라는 그 말씀 때문이 아닐까? 저 자신은 이미 두 번이나 전했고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말씀을 전하기로 마음에 작정을 했는데 다시 한번 이미 생각한 말씀 속에 우리가 반드시 그리고 또 한 번 생각하고 지나가야 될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을 보게 되고 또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되었어요. 자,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미 앞에서도 잠깐 생각을 해보았지만 예수님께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끌고 왔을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는 앞에서 땅바닥에 무언가를 쓰기를 시작하셨죠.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한 번만 쓰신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또 한 번 땅바닥에 엎드려서 무엇인가를 쓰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 팔 절에 보시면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예수님이 뭘 쓰셨을까? 우리 이미 생각해 보았죠. 아마 처음에 쓰실 때는 너희들도 다 죄인이야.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 죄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아마 그런 내용들을 썼을 것이다. 그런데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때요? 전혀 회개하는 기색이 없이 예수님 빨리 대답해 주십시오. 도대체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돌로 때려 죽어야, 죽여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그쳐서 묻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땅에 엎드리셔서 뭐라고? 구체적으로 아무개는 아무 날 아무 시 아무 곳에서 이러이런 죄를 지었고 또 아무개는 아무 날 아무 시 아무 곳에서 또 이런 죄를 지었고 라고 그들의 죄를 구체적으로 써, 쓰지 않으셨을까? 우리가 그렇게 한번 추측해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무엇을 쓰셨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예수님께서 또 한 번 땅에 엎드려서 또 한 번 쓰기 시작했을까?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직접 쓰신 사건이 성경에 세 번 나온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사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서 돌판에 모든 율례와 규례와 법도들을 써주신 사건. 또 한 가지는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었던 벨사살 왕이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아온 성전 금, 은 그릇들을 가지고 술 파티를 벌인, 성전에서 쓰는 그릇을 가지고 자신의 궁궐에서 수많은 후궁들과 신하들과 함께 술 파티를 벌인 벨사살 왕, 그 앞 궁궐 벽에 하나님께서 친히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쓰신 내용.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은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친히 무엇인가를 쓰신 사건. 이렇게 세 번 나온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그 내용들을 다 생각해 봄으로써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무엇을 쓰셨을까? 왜 땅바닥에 무엇을 쓰셨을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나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면 또다시 우리는 성경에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무엇을 쓰신 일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일이 오늘 본문 말고 있을까요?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죠? 역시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서 돌판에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써주셨죠. 모세가 그 돌판을 가지고 산을 내려갑니다. 산 아래쯤에 도착했을 때 산 밑에서 시끄럽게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리죠. 뭐 하는 소리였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사십 일이 되었는데도 돌아오지 않자 사람들이 어떻게? 금고리, 금귀걸이, 반지, 팔찌, 목걸이 빼가지고 뭘 만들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모세는 올라가더니 내려오지 않는다. 이제는 이 금송아지가 우리 신이다. 이 금송아지가 우리 하나님이다. 이 금송아지를 섬기자. 그 금송아지에 절하면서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환호하는 소리였어요. 이 모습을 본 모세는 화가 났어요. 진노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써주신 그 돌판을 산 아래 던져서 깨뜨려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뭐라고 맞아요? 다시 처음 것과 똑같은 돌판을 깎아가지고 내게로 오라. 모세를 또 부릅니다. 모세가 두 번째 돌판을 깎아서 하나님 앞에로 갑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때요? 처음과 동일하게 다시 한번 두 번째 돌판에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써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두 번 똑같은 것을 쓰신 또 한 가지 다른 사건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두 돌판을, 돌판을 다시 한번 두 번 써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돌판을 두 번째 써주시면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하죠? 너는 이 내가 두 번째 쓴 이 돌판을 언약궤 안에 넣어 보관하라 라고 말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집에서 부부싸움을 크게 했어요. 막 화가 나다 보니까 막 그릇도 던지고 화분도 던지고 해가지고 그릇도 깨지고 화분도 깨지고 막 깨졌어요. 그런데 그 깨진 조각들을 다 모아가지고 잘 보이는 투명한 유리 상자 안에 딱 넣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걸 볼 때 무슨 생각이 나겠어요? 그래, 그때 너무 심하게 싸웠지. 그래도 그러는 건 아닌데. 그렇게 집어 던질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저기 손해 난 게 모두 얼마야 하면서 <laughs> 여러분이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반성하겠죠. 하나님이 왜 첫 번째 돌판은 깨버리고 두 번째 돌판을 다시 깎아오게 해서 거기에 두 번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새겨주시면서 그것을 언약궤 안에 넣어 보관하라 라고 말했을까요? 너희는 이것을 보면서 너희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깊이 깨닫고 뉘우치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말라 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하신 것이. 자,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왜 예수님께서 오늘 땅바닥에 무엇을 쓰셨는데 한 번만 쓰신 것이 아니라 또 한 번 쓰셨을까? 우리가 이미 생각한 것처럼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써주시면서 이래도 너희가 너희 죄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이래도 너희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겠느냐? 이래도 끝까지 고집부리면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겠느냐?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촉구하기 위해서 두 번째 땅에 쓰셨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뭐 그럴듯하기는 한데 꼭 그렇다는 증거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다 확실하게 생각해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언약궤 안에 넣으라고 명령하신 것이 한번 깨뜨렸다가 두 번째 다시 써주신 돌판 외에 몇 가지가 더 있어요. 두 가지가 더 있죠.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금 항아리에 넣은 만나. 또 다른 한 가지는 무엇이죠? 아론의 싹난 지팡이. 히브리서 구 장 삼 절 사 절에 나와요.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자, 다시 써주신 언약의 돌판과 함께 만나를 담아놓은 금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그 안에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들이 서로 무슨 관계가 있을까? 어떻게 보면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두 돌판 아까 설명드렸죠. 아, 그거는 그 언약궤 안에 넣어서 보관할 만하네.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지키며 살아야 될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돌판에 새겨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내려가기도 전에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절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모세가 진노하셔서, 진노해서 그 돌판을 깨뜨려버린, 그래서 다시 새겨주신, 정말 그런 것들은 거기에 넣어서 보관해야지 볼 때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는가를 느끼도록. 그런데 만나는 만나는 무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깨닫게 하고 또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 그 속에 있겠는가? 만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이 담겨있는, 여러분 만나 하면 어때요? 그래, 정말 우리가 광야에서 굶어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려서 우리를 먹게 하시지 않았는가? 얼마나 아름다운. 그래서 책 가운데도 오늘의 만나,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오늘의 만나. 여러분 성경에도 뭐 만나 성경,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참 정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그런 물건인데 왜 그것을 거기에 넣어놓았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라고 그러면 좋지만 그것도 두, 두 돌판처럼 뭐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라고는 얼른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만나도 결국은 우리의 죄를 지적해 주는 것이고, 만나도 우리의 고집을 지적하는 것이고, 회개하지 않는 우리 인간의 고집과 완악한 마음을 지적해 주는 것이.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만나를 언제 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막 건넜을 때, 정말 출애굽하자마자 홍해라는 장벽이 가로막혀 있죠. 홍해를 건넌다는 것, 장정만 육십만, 그 수를 추산해 보면 이백만이 넘는 수가 그 홍해를 건넌다는 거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뒤에는 누가 쫓아와요? 애굽 군대가 쫓아와요. 진퇴양난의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어요. 홍해가 양쪽으로 갈라지게 하시고 그 가운데를 마치 육지처럼 터널 속을 지나가는 것처럼 양쪽에 선 물벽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통과했어요. 그들을 누가 쫓아온다고요? 애굽 군대가 쫓아와요. 쫓아오다가 그 중앙쯤 이르렀을 때 물이 다시 합해져서 그들은 거기에 수장되고 말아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말미암아서 홍해를 건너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 삼 절에 나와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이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기적적으로 살려주시는 은혜를 체험했다면 그 은혜를 금방 체험하고 나서 아이고 배고파, 이렇게 배고프게 하려면 차라리 죽게 내버려 두시지, 살려가지고 배고프게 하시나 하나님 앞에 원망하겠어요? 안 할 것 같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 우리도 그런다는 것이, 이 문제 해결해 주면 정말로 그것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서 일주일, 한 달, 일 년 사는 게 아니, 문제 해결되는 그 순간 지나가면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바로 만나가 그런 것이었어요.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는데 아이고 배고파, 차라리 이러려면 광야에서 애굽에서 죽게 만들지, 내버려 두시지 라고 원망했을 때 하나님이 그때 주신 것이 무엇이에요? 만나예요. 이 만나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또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뭐라고? 이 만나 내가 매일매일 줄게. 그러니 절대로 내일까지 먹으려고 싸두지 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이고 그 말을 어떻게 믿어? 내일 또 준다는 것 어떻게 믿어? 그리고 어때요? 싸두었어요. 근데 내일 되니까 어때요? 썩고 냄새나고 벌레가 생기고 냄새나서 먹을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 만나를 주면 또 한 가지 얘기했어요. 여섯째 날은 내가 갑절로 줄게. 일곱째 날은 거두러 가지 마.
그런데 여섯째 날 갑절로 거두었어요. 그 다음 날은 이상하게 다른 날은 하루만 지나면 썩고 냄새가 나는데 그 다음 날 일곱째 날이 되었는데 썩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요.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도 나가면 또 있을 것 같은데 하고 또 나가봤어요. 그런데 없어요? 어때요? 없었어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배려를 하시는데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내일까지 주실까 쌓아놨다가 글쎄 뭐 오늘 먹을 걸 있긴 한데 그래도 나가면 또 더 많이 거두어서 하루치 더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일곱째 날 안식일까지도 나가서 거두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교만한 마음, 하나님께서 말씀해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의심하고 불순종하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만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너희들 이 만나도 언약궤 안에 넣어라. 그래서 이 언약궤를 볼 때마다 너희들이 홍해를 건너자마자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내가 일용할 양식을 하늘에서 비처럼 내리면서 너희를 먹이는데도 너희가 어떻게 나를 의심했는지 어떻게 불평했는지 생각해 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자, 이제 그 두 돌판이나 또 만나, 특별히 두 돌판을 다시 써주시고 또 오늘 예수님께서 두 번째 다시 허리를 굽혀 쓰신 것이 정말 우리의 죄를 뉘우치라고 깨달으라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주신 말씀이라는 것 여러분 인정하실 수 있습니까? 아직도 아직도 글쎄요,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또 그걸 또 그렇게 연결하는 것이 정말 맞는 것입니까? 아직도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허리를 굽혀 무엇인가를 쓰신 것이 내 죄를 지적하고 나로 하여금 회개케 하기 위한 것이라고 받아들이기가 어려우신 분 계세요? 보다 더 확실한 것은 이 언약궤 안에 있는 또 한 가지 물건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웠어요. 그런데 거기에 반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 격인 세 사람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뜻을 같이 한 이백오십 명과 함께 모세와 아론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만 하나님의 지도자냐? 너희들만 하나님이 세운 일꾼이냐? 나도 일꾼이다. 나도 될 수 있다. 왜 너희들만 스스로 잘난 체하고 너희들만 스스로 높이느냐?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고 하나님이 누구를 세웠는지 한번 알아보자. 너희들 향로를 가지고 회막 앞에 나와라. 너희들도 스스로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너희들 다 향로 하나씩 들고 회막 앞에 서라. 회막 앞에 섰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죠? 땅이 갈라져서, 요즘 말로 하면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땅이 그들을 삼켜버리고 말았어요. 그 가운데서도 몇몇 살아남은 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곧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이번에는 자기들이 들고 있던 향로에서 불이 나와서 남은 자들을 다 불 태워버리고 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도 그들이 회개했습니까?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웠는데 우리가 그저 시기하는 마음이 생겨서 질투하는 마음이 생겨서 배반하고 반역했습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엎드렸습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자 모세가 한 가지 더, 그러면 너희 열두 지파들, 그 열두 지파의 대표들 한 사람씩 다 나뭇가지 하나씩 가지고 나와라. 지팡이 하나씩 가지고 나와라. 그리고 거기에 너희들 이름 써라. 각 지파의 대표자 이름을 써라. 아론도 레위 지파를 대표해서 한 지팡이에 아론이라고 썼겠죠. 그리고 그 지팡이를 언약궤 앞에 놓았어요. 이 열두 지팡이 가운데 내일 아침에 거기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나는 지팡이가 있다면 바로 그 지팡이를 가진 지파, 거기에 써져 있는 이름이 하나님께서 너희 지도자로 세운 자다. 그 다음날 아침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론의 지팡이에서 움이 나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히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아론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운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 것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거기까지 가야 되겠습니까? 화로를 가지고 섰을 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을 반역할 때 땅속에 들어가서 묻혀 죽고 말고 화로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태워 죽고 말았을 때 벌써 최소한 거기서는 온전히 해결하고 회개하고 돌아왔어야죠. 지팡이까지 언약궤 앞에 놓고 싹이 나는 자가, 여러분 여기까지 가야 되겠어요? 그 뭘 말해요? 인간들이 얼마나 고집이 강한지, 얼마나 회개하기를 싫어하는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그런 말이. 하나님 뭐라고 말해요? 그것도 언약궤 안에 넣어라. 무슨 말이에요? 뭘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 안에 넣은 것들은 다 너희들의 죄가 얼마나 막중한지, 너희들의 고집이 얼마나 쇠인지, 너희들이 얼마나 완악한지, 얼마나 회개하기를 싫어하는지 언약궤 안에 깼다가 다시 쓴 두 번째 쓴 돌판, 만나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놓고 보면서 볼 때마다 너희들의 죄를 깨닫고 너희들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라. 너희들의 고집을 버리라. 거기서 끝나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갈 때마다 항상 이 언약궤를 맨 앞에 있게 하라. 너희는 그 언약궤 뒤를 따르라. 뭘 말해? 너희들이 광야길을 가면서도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렸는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나 잘났다고 주장하면서 살았는지를 생각하며 이 광야길을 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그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예수님이 증거판을 다시 쓰신 돌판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분명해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땅에 엎드려 두 번째 쓰신 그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너희들 이래도 너희 죄를 회개하지 않겠느냐? 너희들이 지금 얼마나 고집을 부리고 있는 줄 아느냐? 예수님이 첫 번째 땅바닥에 쓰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해요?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쳐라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그쳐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또 한 번 땅에 엎드려서 무엇인가를 쓰기 시작했어요. 이래도 회개하지 않겠느냐? 이래도 뉘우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언약궤를 성경이 또 다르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민수기 십칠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라. 언약궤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증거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에 대한 증거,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린 고집에 대한 증거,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은 너희 완악함의 증거, 그런 증거들을 담아놓은 증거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모세가 두 번째 돌판을 깎아가지고 올라왔을 때 하나님이 다시 써준 그 돌판을 또 뭐라고 부르는 줄 아세요? 증거판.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말해요. 속죄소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증거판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나를 반역하고 어떻게 내게 불순종하고 어떻게 나를 버렸는지를 증거해주는 증거판. 이제 모든 것이 분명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땅바닥에 두 번째 엎드려 또 한 번 무엇인가를 쓰십니까? 이래도 회개하지 않겠느냐? 이래도 끝까지 고집을 부리겠느냐? 이래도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으로 불순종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 두 돌판, 그 망아리에 넣어둔 만나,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 넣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라고 말해요? 방금 읽었던 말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속죄소를 궤 위에 얹으라. 속죄소를 그 증거궤 위에 얹으라. 바꾸어서 말하면 속죄소 아래 그 증거궤를 놓으라. 증거궤는 뭐라고요? 우리들의 죄의 증거들이 그 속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 위에 뭘 얹으라고요? 속죄소를 얹으라. 속죄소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속죄소 위에 짐승을 잡아 그 피를 흘려서 그 피를 속죄소 위에 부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이. 그런데 그 속죄소 아래 증거궤를 놓았어요. 우리의 죄의 증거들이 담겨있는 증거궤를 놓았어요. 그러니 속죄소 위에 피를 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의 죄의 증거가 들어있는 죄의 증거궤 위에 우리의 죄를 사하는 피가 흘러내림으로 말미암아서 죄 용서함 받게 되는 것이.
이건 뭘 말해요? 이 증거궤를 보면서 너희가 죄인이었음을 깨닫고 고백하고 뉘우치고 회개하라. 그리고 그 죄를 씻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외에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을 인정하고 그 증거궤 위에, 너희들의 증거가, 죄의 증거가 들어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얹으라. 그 속죄소 아래 그 죄의 증거궤를 넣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앞에 엎드리라. 고집부리지 말고, 내가 언제 죄 지었나고, 아니 죄를 지었지만 내가 무슨 죽을 죄를 지었냐고, 아니 죄를 지었지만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심하게 큰 죄를 짓지는 않았다고 고집부리지 말고, 지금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앞에 꿀쳐놓고 나는 저런 죄는 짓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고집부리고 있는, 죄 없는 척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이 죄인인 것 압니다. 하지만 죽을 죄까지는 아닙니다. 아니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내가 낫습니다. 그렇게 변명하고 그렇게 고집부리지 말고 네 죄의 증거가 들어있는 그 증거궤를 속죄소 아래 놓으라. 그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얹으라. 그리고 그 위에 피를 부으라. 네 모든 죄를 인정하고 회개함으로 죄 용서함 받으라. 여러분, 증거궤 안에 있는 세 가지 물건만 우리의 죄를 지적합니까? 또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무엇인가 쓰신, 한 번만 쓰신 것이 아니라 두 번이나 쓰신 그 사건만 우리의 죄를 지적합니까? 아니, 성경 육십육 권 전체가 우리의 죄를 지적해주고 있어요. 성경 육십육 권 전체가 어떤 사람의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이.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면 참 낯뜨거운 사건이 나와요. 시아버지 유다와 며느리 다말 사이에 일어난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불륜의 모습이 거기 기록되어 있어요. 어떤 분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날마다 가정예배를 드리고 가정예배 때마다 성경을 한 장씩 읽는데 이 창세기 삼십팔 장을 읽으면서는 자녀들 앞에서 뭔가 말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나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정말 난감했습니다. 입에 담기도 난감한 그런 내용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어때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 일을 감추기 위해서 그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 죽이고 그 남편이 죽은 다음에 그 아내를, 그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고 정말 파렴치한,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나도 그런 죄는 안 짓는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 그런 죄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단순히 다윗의 죄를 지적하기 위한 것입니까? 단순히 시아버지 유다 그 며느리 다말의 죄를 지적하기 위한 것입니까?
성경에 나타난 많은 죄들이 그 사람이 지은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 너희 속에 어떤 죄가 있는지, 너희는 이런 죄를 짓지 아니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여러분, 그런 죄를 보면서 아니 어떻게 그런 짓을, 어떻게 그런 죄를 그렇게 말하라고 그걸 기록한 게 아니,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네 죄를 생각하라. 네 속에는 도무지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죄들이 있지 않느냐. 네 안에 있는 생각과 모든 것들, 아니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행한 일들을 낱낱이 다 드러내 보인다면 네가 정말 사람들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느냐? 감히 누구를 잘못했다고 정죄할 수 있느냐? 다른 사람 정죄하지 말고 너 자신을 보고 깨닫고 회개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선택이 나와 있죠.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예수님께서 두 번씩이나 땅에 무엇인가를 쓰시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해 주는데도 어때요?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하나씩 둘씩 예수님을 떠나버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어요. 그러나 충분히 그들과 함께 그러면 그렇지, 너희들이 무슨 너희들이 얼마나 잘났다고 너희들이 내 죄를 지적해? 너희도 똑같은 죄를 지었잖아 라고 그 자리를 떠날 수 있었던 사람이지만, 그러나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은 어때요? 남들 다 떠나가고 아무도 없는데도 여전히 주님 앞에 앉아서 주여, 주님을 주라고 시인하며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 두 사람 가운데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이 시간 선택해야 돼요. 이 자리를 떠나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그렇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안에 기록된 모든 죄목들, 모든 죄인들의 모습이 내 죄고 내 모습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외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주여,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엎드릴 것인지, 아니면 슬며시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이 양심의 가책은 좀 되지만 그저 예수님을 떠나가 버림으로, 이 자리를 떠나감으로 그 문제를 피해갈 것인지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마땅히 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주로 인정하며 자기의 죄 용서 받을 것을, 자기의 죄를 시인하고 용서해 줄 것을 구했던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네 죄를 다 용서해 주노니 가서는 다시 이런 죄를 짓지 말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여인과 같이 다시 한번 성경에 나타난 모든 죄악된 모습들이 내 모습입니다. 그런 자들이 곧 나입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주의 십자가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안 됩니다. 고백함으로 오늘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주셨던 그 음성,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네 죄를 용서하노니 가서 다시는 똑같은 죄를 짓지 말라 라는 사죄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똑같은 말씀을 세 주째 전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나와는 상관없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그 여인에게 해당되는, 아니 그들을 정죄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에게 해당되는 말씀으로만 받고 나에게 적용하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또 한 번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사죄의 은총을 구함으로 죄 용서함 받고 죄 용서함 받은 자들이 누리는 진정한 자유함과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